저는 춘카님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어요 하는데 못 만나고 있는 분들, 계속해서 사람을 만나지만 자꾸 그 끝이 안 좋거나 비슷한 사람들만 만나거나, 왜 내가 만나는 사람 다 그렇지, 그 세상 사람들 다 똑같은 건가? 다 별론 건가? 자, 오늘은 제가 좋은 인연을 제목에다 써놨어요. 모든 걸 아우르면은 얘기가 너무 광범위해지니까 인연, 연인 쪽으로 조금 더 포커싱을 잡고 얘기를 할게요. 왜 우리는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게 왜 힘든가? 혹은 내가 이미 결혼했다면 왜 내 옆에 있는 사람은 날 힘들게 하는가? 요즘에 사회적인 분위기가 결혼을 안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혹은 결혼이 되게 늦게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왜 그래요? 왜 점점 더 연애하거나 결혼하는 시점들이 늦어지는가? 왜 그런 것 같아요? 본인들이 생각하는 이유 몇 가지만 한번 같이 이야기해볼까요? 나 혼자서도 벅찬데 경험해보지도 않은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해보기도 전에 두려워요. 일단 첫 번째로 나 한 명 앞가림 하기에도 너무 힘들고 여유가 없음. 나 혼자서 너무 힘든데 누군가까지 책임지거나 맞춰나간다거나 이게 일단 지쳐요. 지치고 힘들다는 분들이 좀 많이 있죠. 자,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여러 가지 매체들이 발달을 하면서 해보지 않아도 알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 보통 그 이야기들이 나쁜 이야기가 많아요. 옛날에는 주변 사람들의 얘기만 들었지만 이게 시대가 가면 갈수록 여러 가지 매체들이 발달을 하니까 다른 사람들 사는 모습도 보고 앉은 자리에서 많은 것들을 접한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듣는데 나쁜 얘기가 더 많은 거야. 그죠? 좋은 얘기보다 나쁜 얘기가 더 많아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짚고 가야 되는데 왜 나쁜 얘기가 더 많을까요? 연애나 어떤 결혼을 떠나서 좋은 얘기하는 거 들은 적 있어요, 여러분들? 경제에 대해서, 취직에 대해서 좋은 얘기하는 거 들은 적 있어요? 좋은 얘기보다 항상 나쁜 얘기가 많지 않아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내가 항상 듣는 얘기들이 나쁜 얘기가 더 많지 않나? 아, 돈 벌기 힘들다, 사는 게 힘들다, 직장 가면 힘들다, 사람 때문에 힘들다, 뭐 때문에 힘들다, 맨날 힘든 얘기 아닙니까? 한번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진짜 내가 살면서 좋은 얘기를 훨씬 더 많이 듣는다. 없는 것 같아요. 없죠? 맞아요. 요즘에 이혼, 육아 등등 부정적인 방송이 너무 많아요. 있어도 정말 극소수고 대부분이 부정적인 뉴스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 맞습니다. 보통은 나쁜 소식이 많이 들려요. 그게 뭐 뉴스에서도 그렇고 뉴스가 아니라 그냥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하는 얘기들도 보통은 부정적인 얘기를 더 많이 하죠. 아, 지금 너무 경제가 좋습니다. 호황이에요. 완전 지금 대박입니다. 다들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보다는 다들 힘들어요. 다들 힘들고 괴로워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뉴스에서 진짜 십 년 전에도 이십 년 전에도 삼십 년 전에도 그 전에도 계속해서 힘들다는 얘기만 하고 있어. 근데 이거랑 이어지는 게 세 번째입니다. 이 세 번째. 그러면 왜 나쁜 얘기가 많을까 이거예요. 이걸 이제 얘기 드리면은 이거 마음 공부랑 바로 직결되는 건데 뭐냐, 이 얘기를 꼭 해야 되죠. 내 삶의 기준이 너무 높음. 왜? Why? 왜 그렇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하지만 이 얘기를 오늘 꼭 하고 싶어요. 이게 마음 공부와 창조에서 정말 방해가 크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정말 크게 방해가 됩니다. 이거는 인연을 떠나서 내 어떤 풍요 창조, 뭐 취업, 뭐 내 꿈 이루는 거, 뭐 내 삶에 대해서, 내 나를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다 해당돼요. 싹 다 해당됩니다. 네, 싹 다 해당되는데 삶의 기준이 너무 높아요. 삶의 기준이라고 했는데 오늘 주제가 인연이니까 인연으로 따지면은 인연의 기준도 너무 높아. 기준은 높아졌는데 마음의 여유는 더 없어지니까 이 부합하는 점을 찾기가 힘들어요. 어느 정도 선에서 그냥 얼추 맞으면 만나볼 수도 있고 알아갈 수도 있는 건데, 아, 만나봤는데 좀 별로야? 아, 치워, 갖다 치워라 가 되는 거죠. 치워버려라. 불행해. 근데 이게 많이들 그래요. 그러니까 나쁜 이야기가 많은 이유가 뭐냐, 어 세상 돌아가는 거 보고 사람들 사는 거 보니까 이게 나만 힘든 것 같아. 나만 뭔가 이꼬라진 것 같고, 다들 돈도 막 월천만 원씩 버는 것 같고, 다들 정말 좋은 사람 만나서 막, 특히나 여러분들이 아까 그랬잖아요. 몇몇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유튜브라든지 인스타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연애하고 결혼해서 생활하는 게 너무 행복해 보여. 그런 걸 보고 있으니 뭔가 나만의 기준도 더 높아지고 상대적 박탈감도 들고 다들 저렇게 사는구나라는 생각도 조금씩 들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내가 기분이 좋아지기보다는 기분이 나빠지죠. 왜? 빛을 보면은 어, 내가 더 어둡다는 걸 알게 돼. 대비가 되잖아요. 누가 봐도 멋있는 뭔가 아름다운 뭔가를 봤을 때 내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자각하게 되면은 대비가 되잖아요. 대비가. 저 사람 찬란하게 빛나는데 내 꼬라지는 왜 그렇지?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볍게 본 거야. 그냥 뭐 행복해 보이니까 좋네 하며 봤는데 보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게 내 안에 기준들이 되는 거예요. 나도 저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 나도 저런 삶을 살고 싶어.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그거를 언제 느꼈냐 하면은 보면 애들이 와서 수업을 할 때 뭐라고 하냐면은, 쭌카님 다들 돈 잘 벌잖아요. 다들 월, 월 오백 이상 벌고 차 한 대씩 있고 약간 이런 식의 얘기들을 합니다. 이거 너무 기본적이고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저는 차도 없고 월 오백은커녕 삼백만 원도 못 벌어요. 저는 너무 실패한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좋은 애인도 있는데 난 좋은 애인도 없고 제 삶은 항상 뭔가 시원찮고 별로예요. 이런 얘기를 생각보다 많이 해요. 여러분들 월 삼백만 원 벌면은 어떻다고 생각해요? 잘 번다고 생각하는지, 어, 평균이라고 생각하는지, 못 번다고 생각하는지. 솔직히 월 삼백 벌면은 많이 번다고 생각합니다. 자취하면 삼백 벌어도 사실 모자랍니다. 삼백이면 괜찮습니다. 평균이라고 생각합니다. 넉넉할 것 같아요. 잘 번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버는 거 아닌가요? 솔직히 터놓고 얘기했을 때 보통은 좀 근데 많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는 솔직히 많지 않던데, 딱 혼자 살면 적당하다, 아니면은 좀 모자라는 것 같다, 이런 식의 얘기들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포뮬리들이. 그래서 자기 삶을 되게 비관합니다. 나는 너무 돈을 조금 벌어. 그러니까 삼백만 원도 그 정도니까 이백만 원 버는 포뮬리들은 어떻겠어요? 더 비관적이야. 그럼 이백도 못 버는 사람들은 어때? 백오십 벌고 막 이런 사람들 있어요. 백오십만 원 버는 사람 어때? 더 절망적이야. 삼백만 원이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절대로.
봐봐요. 맞아요. 오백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죠? 이게 나오죠. 막 계속 최소 오백은 벌고 싶어요. 요즘 물가에는 오백은 벌어야 저금도 하고 투자도 한다고 하는데 그냥 삼백만 원이 자꾸 모자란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에스엔에스가 평균을 높여놓은 거예요. 왜냐면 에스엔에스 가보면은 사람들이 다 뭐라고 하냐면은 나 그래도 세후 오백 번다, 세후 칠백 번다, 나 세후 팔백 번다, 나는 월 천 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많이 해요. 나는 뭐 세후 연 일억, 일억 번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 증빙 자료나 이런 거 올리는 사람은 딱히 없습니다. 그 뭐 천 명 말하면 천 명 중에 뭐 진짜로 그렇게 버는 사람 몇 명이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대부분이 다, 다 뭐 칠백씩 벌고 다 오백씩 벌고 다 팔백씩 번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다 그래. 그러다 보니까 아 그래 그러다 오백은 벌어야 되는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제가 솔직히 여기서 수백 명의 사람들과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은 솔직히 오백 이상 버는 사람 몇 명이나 되냐? 솔직히 진짜 몇 명 안 돼요. 많지 않습니다. 진짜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제가 말하는 오백은 매달 오백 이상 버는 거예요. 매달. 어쩌다가 한 번씩 오백 버는 사람 많지. 어쩌다 천만 원도 벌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평균이 오백이 안 되는데. 특히나 자영업 하는 분들은 이렇게 봐야 돼요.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뗄 거 떼고 통장에 오백이 꽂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출 오백이 아니에요. 순수익으로 오백. 되게 쉽게 생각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때요? 난 되게 불행해. 불행하다고. 그리고 이런 기준들이 생기니까 이게 내 삶도 힘들어지지만 인연이라고 했죠. 좋은 인연을 만날 때도 내가 너무 기준이 너무 높아. 너무 높은 기준을 평균으로 생각해요. 착각을 해. 이 정도는 만나야 되지 않나라고 착각을 해요. 아니 본인도 그게 안 되면서 착각을 한다고. 그러니까 당연히 현실적으로 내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을 만나는 건 정말 힘들어지는 거죠. 여러모로. 뭐 금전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아니면 그 외모적으로든 내가 원하는 어떤 모든 조건들을 부합하는 사람을 만나? 말이 됩니까? 못 만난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너무 쉽게 생각하니까 그것도 못하는 내 삶을 되게 비관하게 되는 거예요. 자, 삶의 기준이 어쩌다 보니 점점점 높아짐, 그죠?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는데 벼락 거지가 되는 것처럼 벼락 실패 인생이 된 것 같음. 특히나 이거 있잖아요. 뭐 이십 대 때는 뭐 하고 삼십 대 때는 뭐 하고 삼십 대는 얼마큼의 돈을 모아놔야 되고 재산은 얼마 있어야 되고 월 급여는 얼마가 돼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어. 연애할 때도 그렇고 결혼할 때도 그렇고, 아 삼십 대면 모아놓은 돈 이만큼 있어야 되지, 뭐 이만큼 벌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이거 되게 뭐 이게 무슨 약간 그 어떤 공식처럼 막 떠들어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좀 많더라고요. 한두 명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꾸만 어떻게 됩니까? 자존감이 낮아진다. 내 주제에 누굴 만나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생각할 때 이 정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그 정도가 안 돼. 내가 여기 부합하느냐? 아, 부합하는 부분도 있는데 못하는 부분도 많은 것 같아. 아, 뭔가 좀 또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 더 좋은 사람이 돼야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서로가 눈치를 봅니다. 서로가. 이쪽에서도 뭔가 점점 눈만 높아지고 여기서도 점점 눈만 높아지고, 사람 자체를 알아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조건과 스펙과 이런 것만 자꾸 보게 되고, 어, 아닌 것 같아. 좀 이렇게 부합을 안 해. 그럼 바로 걸러내. 뭐 외모에서 걸리든 뭐 스펙에서 걸리든 뭐 갖고 있는 조건에서 걸리든 뭐가 하나 걸리면 잘라내. 그죠? 그러면은 이 수많은 기준을 통과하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냐고. 한두 개 갖고 있는 것도 아니야. 보통 기준이 막 열대 개씩 스무 개씩 막 서른 개씩 되는데 그걸 다 넘어가려고 해? 어, 말이 안 되죠. 못 만나요.
근데 재밌는 게 제가 나는 솔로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나는 솔로 보면은 거기서도 사람들이 막 그래요. 나는 이런 사람 만날 거고 저런 사람 만날 거고 이런 사람 만날 거예요 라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죠? 막 자기만의 어떤 기준들이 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다 보면은 이 조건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을 만나서 막 결혼까지 하거나 뭐 연-, 갑자기 거기서 잘 돼갖고 연애를 한다거나 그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정한 기준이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걸 얘기하고 싶어요. 내가 정한 기준이 정답이 아니다.